UFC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하드펀처이자 모두가 인정했던 헤비급의 왕, 그의 주먹 한 방에 세상이 잠잠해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프란시스 은가누, 그는 자신의 신념을 위해 모두가 부러워하는 챔피언 벨트를 스스로 버리고 격투기의 정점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모두가 무모하다고 비웃었지만 복싱 링 위에서 현존 최강의 챔피언 타이슨 퓨리를 다운시키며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듯했는데요. 하지만 그 영광은 너무나도 짧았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앤서니 조슈아에게 처참하게 KO당하며 왕에서 광대로, 위대한 도전자에서 한물간 파이터로 한순간에 추락하고 말았죠. 역시 MMA 선수는 안 된다, 돈만 밝히다 끝났다는 비아냥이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어린 아들을 잃는 끔찍한 비극까지 겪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은 남자, 싸울 이유도 일어설 힘도 남아있지 않은 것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년 만에 돌아온 MMA 무대. 이 경기는 단순한 복귀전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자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그리고 하늘에 있는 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임을 증명해야 하는 그의 인생이 걸린 무대였습니다. 상대는 2m 8cm의 거구, 2023년 PFL 챔피언 헤난 페레이라. 은가누가 없는 동안 PFL을 제패한 새로운 강자였는데요. 과연 은가누는 이 거대한 산을 넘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경기가 시작되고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서로의 거리를 재는데요. 그런데 그때 은가누가 모두의 예상을 깨고 먼저 takedown을 시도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펀치를 가진 남자가 복싱 무대에서 굴욕을 맛본 그가 타격이 아닌 레슬링으로 경기를 풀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알고 보니 이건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습니다. 복싱 훈련을 통해 더욱 정교해진 거리 감각과 스텝으로 상대를 압박하고 레슬링으로 허점을 파고드는 완전체가 되어 돌아온 것이죠. 상대는 당황했고 은가누는 링 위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회가 왔습니다. 상위 포지션을 잡은 은가누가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pounding을 꽂아 넣기 시작하는데요. pounding 한 방 한 방이 그동안의 설움과 분노, 아들을 향한 그리움이 모두 담겨있는 듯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펀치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바로 프란시스 은가누다라고 외치는 영혼의 외침이었죠. 결국 심판이 경기를 중단시키고 프란시스 은가누가 1라운드 KO승을 거둡니다. 왕의 귀환을 알리는 완벽한 승리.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최근 제 인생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아들 코비를 위해 싸워야만 했습니다. 이 승리, 이 모든 것을 제 아들에게 바칩니다. 돈과 명예를 넘어 신념을 위해 싸웠던 남자, 세상의 조롱과 비난을 온몸으로 견뎌냈던 남자, 그리고 아들을 잃은 슬픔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선 아버지. 프란시스 은가누는 단지 강한 파이터가 아니라 진정한 인간 승리가 무엇인지 보여준 위대한 도전자였습니다. 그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